옹벽도 아주 예뻐요. 고급스럽고. 여기는 거실. 그리고 여기는 주방. 주방이고 완전 새 집이라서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본래 그대로의 모습. 이거는 싱크대에 아무것도 설치되어 있지 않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는 전기 포탑이 이제 올라올 거고, 여기는 보일러실. 보일러실에도 여기 바깥에 최고급 방탄 안전 방충망도 다 설치해놨어요. 옹벽이 진짜 예뻐요. 바깥에 옹벽도 예쁘고. 이거 어디 거지? 귀뚜라미다. 귀뚜라미 거. 그리고 여기는 안방이고 장도 있고, 여기는 이렇게 베란다도 있고, 그리고 네, 여기는 공사하셔서 단독 공간이 확보가 돼서 아주 좋아요. 그리고 여기는 하향식 피난구, 그리고 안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 저기 문을 열었다 닫았다 개폐가 가능한 화장실. 자, 여기는 방, 저기 가면 여기는 거울도 있고, 여기는 저도 나오네요. 안녕. 저도 있고, 그리고 이거는 드레스룸이고 이렇게 원래 닫히는 건데 한 번도 쓰지 않은 새 화장실 욕조도 있고, 여기 막 줄눈도 다 했고, 이렇게 보시면 이쁘죠? 라이트 실버로 줄눈도 다 했어요. 그리고 그냥 욕조도 있고, 네. 그리고 여기도 있어요. 여기는 이것도 이제 여기도 현관인데 지금 뜯지도 않아서 완전 새 거라 가지고 이렇게 들어오면은 여기 이렇게 거실로 해놨는데 이 안에도 이렇게, 그리고 이제 방이 여기 하나, 이제 여기 작은 방 하나가 있고, 여기도 이제 붙박이장 다 넣고 붙박이장 이렇게 안에 다 있어요. 거울도 있어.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는 이렇게 자 있고, 여기 에어컨 방마다 5개, 이 5개 있어요. 여기 5개 방마다 다 설치했고, 거실에도 하나 있고, 아, 2개 있나? 거실에 2개, 방마다 3개, 방이 3개니까 그죠? 네. 옹벽이 너무 예쁘고 나무도 너무 멋있고, 여기 안전 방충망 다 해놨어요. 이거 바깥에서 절대로 자를 수 없어. 엄청 비싸요 이거. 여기가 현관은 이렇게 안에서 컨트롤할 수 있고, 이거는 이렇게 하면 이렇게 공간 정리할 수 있는 공간, 여기도 센서, 자동 센서고, 이렇게 거울이 있어요. 거울이 있는데 거울 한번 열어볼까? 열면 이렇게 쭉 정리할 수 있고, 이것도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수화기도 있고, 그 다음에 아, 수납이 너무 잘 되어 있어. 자, 그 다음에 여기 또 있네. 이렇게 현관에서 이렇게 보이고, 현관에서 이렇게 보이는데, 여기도 아까 짐을 넣을 수 있고, 근데 또 여기도 짐을 넣을 수 있어요. 진짜 공간이 정말 끝이 아니야. 완전 너무 잘 돼 있어. 수납은 정리 안 해도 돼. 걱정 안 해도 돼요. 진짜 아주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두 번째 방이지. 아까 첫 번째 방 보였고, 이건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에도 역시나 저기 에어컨이 달려있고 방마다 다 설치했어요. 그리고 여기도 아까처럼 똑같아요. 붙박이장 넣었고, 자녀 있는 사람들은 들어와서 방 하나씩 주면 되지. 여기도 방충망도 최고급에서 안전가드로 비싼 걸로 방마다 다 했어요. 아주 예뻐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화장실. 그죠? 진짜 예뻐요. 여기는 화장실. 화장실인데 아까는 이제 욕조가 있었고 여기는 욕조가 없어요. 그리고 여기는 샤워부스. 이렇게 뭔가 수납 공간이 정말 잘 돼 있어요. 수납 공간. 푸르지오는 수납 공간을 잘 해놨네요. 실용성이 다 나타나니까.
자, 그래서 집 소개를 마칩니다. 햇볕도 너무 잘 들어요. 지금 이 시간이 한 3시쯤 됐는데 저 햇볕 드는 거 봐봐요. 여기도 햇볕 들고 여기도 햇볕 들고. 그러네. 진짜 햇볕이 잘 드는구나 여기. 야, 그거 좋다. 그죠? 오히려 여기가 잘 드네. 부엌하고 네, 거실. 그리고 여기도 방도. 방마다 이렇게 빛이 드는구나. 빛이 들어요. 네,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이게 빛이 드는 게 엄청 중요한 거예요. 여기 들어오시는 모든 분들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건강하시고 번창하시고 번영하세요. 안녕.